백설양 유튜브.
됐다. 편안. 아, 어쩌고저쩌고 스키니 영어님 감사합니다. 구독 고맙습니다. 다음부터는 좀 읽기 쉽게 영어 아이디 좀 바꿔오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장난이야, 장난. 아, 여러분들 이런 매운맛에 적응하셔야 돼요. 제 방송 원래 이래요. 좋았어. 아, 뭐야 이거. 템 그지인데? 아니, 예지야. 말해봐. 내가 예지야.
고맙지? 아?
내가 실제로는 정말 착하지 않냐?
실제로는 이거보다 조금 더 매워요. <laughs>
와, 진짜 정예지 어떻게 사람이 그래?
뭘 어떻게 그래. 언니한테 배웠잖아.
씨발.
언니 왜 이번엔 각기존 안 해?
아니 뭐라 그래야 되지? 너무 말도 안 되는 소리라니까. 대꾸할 가치가 없달까?
나 이제 희주 언니한테 익숙해지다 보니까 별거 아닌 매운맛은 자극적이지가 않아.
<laughs>
<laughs>
너무하네.
아무리 맵다는 방송 들어가서 보잖아? 맵지가 않아. 그냥 그래.
왜 사람들이 매운 음식을 먹겠어. 스트레스 풀리잖아. 그러다가 이제 점점점 매운 거 찾는 거야.
여러분, 너무 자극적인 것만 찾으시면은 독이 됩니다. 순한 맛 예지 방송으로 오세요.
네, 맞아요. 여러분, 저렇게 순하고 뭐 좀 약간 니글니글하고 저런 거 좋아하시는 분 보면은 예지 보세요. 비만이죠?
아!
<laughs> 매운 거 먹어야 돼. 사람은 매운 걸 먹어야 두뇌 회전도 빨라지고 스파이시한 걸 먹어줘야 돼.
뭐야, 여기 왜 문 열려있어?